자, 이제 진짜로 코르티나 담페초와 어쩌면 영영. 아닌데, 이건 밥집인데?
뭐야? 뭐지?
야, 이게 변수다. 반납 장소를 바꿔버리면 나는 어떡해? 자, 저희는 좀 급해서 촬영은 네. 감성 브이로그의 꼬다리 빌런 우당탕탕 감성왕. Hello.
Buongiorno.
Hello. Buongiorno. Check out please.
Would you like to check out?
Yes, yes. Bye 코르티나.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제 진짜로 코르티나 담페초와 어쩌면 영영.
Why?
<laughs> 나는 이제 기회비용을 생각해서 여기를 또 올 거냐?
Why, why? 난 좋아.
나는 그럼 돌로미티 서부, 밀라노 in 돌로미티 서부, 그렇게 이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오케이. 그럼 그쪽으로 이제. 어, 좋아요. 어.
렌트카 반납하러 베네치아 메트레제로 가보겠습니다.
Go go, go go.
어, excuse me.
Yes.
어, 에, Hertz.
The company? Hertz. No parking Hertz.
어?
Where, where?
I don't know parking Hertz.
이거 여긴데? 이거 여기 아니야?
Pardon.
어,
Via Cappuccina centosessantanove. Eh, eh, street, the left, Via Cappuccina.
비아 카푸치나.
아, 아, 오케이.
Ok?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Grazie.
그러니까 허츠가 없어서 없어서
일단 차를.
나 되게 제스처나 표정이 외국인스러워지는 거
응.
북동쪽 방향입니다.
봤어요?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허츠 없다고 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할게? 아, 에?
한국이었으면?
<laughs> 에? 그럴 리가 없는데? 여기 오니까. Oh no.
웃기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제발 여기라고? 비아 카푸치나? 이거예요?
어, 그런가 보다. 여긴데?
아닌데, 이건 밥집인데?
뭐야? 뭐지?
야, 이게 변수다. 아, 저희 반납 장소에 가봤는데 공사 중이라서 근처에 이제 허츠 무슨 매장이 있길래 진솔이는 거기로 걸어갔고 여기는 이제 저는 차를 돌리고 있습니다. 야하, 날씨는 좋네요. 기차 시간에 놓치지 않아야 되는데, 아, 다행히 다행히 진솔이가 확인을 해줘서 이제 글로 가면 됩니다. 갑자기 렌터카 반납 장소를 바꿔버리면 나는 어떡해? 억텐 굉장히 무서웠거든요. 야, 이거 차 버리고 기차 타야 되나? 어우, 굴다리 삥 뜯기기 좋죠? 휴 휴 휴 휴 휴. 자, 저희는 좀 급해서 촬영은 조금 급합니다. 오케이. 자, <laughs> 우여곡절 끝에 와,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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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이 오지게 납니다. 여기가 식스 엘리베이터. 어.
여기 지금 긴팔 입으면 불법이에요, 불법.
음. <laughs>
자,
이것이 바로 이탈로입니다. 자, 소매치기 주의보입니다.
지금 소매치기가 제 물건을 <laughs> 훔치잖아요?
네.
저 지금 등짝 후릴 수 있는 그런 불쾌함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스트레스? 아, 굉장한 스트레스가 있군요. 아, 네, 똑같아. 사람 사는 거.
어, 사랑꾼.
아, 사랑꾼.
어, 못 살아.
뛴다, 뛴다. 자, 역시나 이번에도 약간의 위기는 있었지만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무려 다섯 시간 기차.
잠 편하게 잠을 좀 잘 수 있을 것 같나요?
지금요? 너무 끈적거리는데. 그리고 사방에 sleeve heater들이.
슬리브 히터. 이탈리아에서 소매치기 당하지 않는 법. 기차역 편. 첫 번째. 백팩이 있다면 백팩의 다리를 가방에 끼십시오. 불안하신가요? 다리를 한 번 더 올려서 이중 <laughs> 잠금, 삼중.
이제 잘 수 있어요.
이제야 비로소 마음 놓고 잘 수 있다고 합니다. 꿀팁 대방출.
여기서 프리미엄 잠금장치를 원하시나요?
내 옆에 공부하는 친구가 나한테 안녕 해서 안녕했다.
응, 응,
진이 공주 같아. 너무 예쁘지?
응.
옆에 있는 예쁜 아이가 우리를 보고 밝게 인사해줬고 아주 정성스럽게 <laughs> 차이느라고 자기 연습장에 한자랑 한자랑 진짜 진짜 열심히 해서 살짝 보여주던.
써서 보여주죠. 응. 검색해서. 응. 응, 응. 저들의 마음 이해는 가요. 우리도 hi 해버리고 말잖아요.
음, 네, 여기를 추천해 주셨어요. 유명한 종교 인물이 탄생한 곳이래요.
아, 난 나폴리 피자집 추천하는 줄 알았네.
아르메노, 산 그레고리오 아르메노. 아이한테 즐거운 외국인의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간단한 카드를 이탈리아어로 써주려고 합니다.
야, 야, 대단해요.
네, 편지. Do you know B T S? <laughs> Do you know Parasite? <laughs>
It's me. 라고 Do you know B T S? It's me. 선수, 선수 당했어. 소피아, 소피아.
아, 소피아. 어, 소피아 봉.
Grazie, 소피아.
<gasps> 와, I will, I will pray. 내리는 거 아니야? 로마야? 로마야? Oh my god.
어, 어. 그래.
오빠는 웃고 있는 사람으로 그렸네. 좋은 준비네.
난 턱이 한쪽이 무너졌어요.
난 머리가 하트 모양이야.
그러면
그 소피아?
예.
Digli grazie.
제, ciao.
Ciao. Thank you so much.
Ciao.
아.
귀여워.
너무 예뻐.
나폴리 센트럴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다섯 시 반인데 해가 중천에 떠 있어요. 오, 지중해 sole mio라. O sole mio. 진솔이에게 카메라를 맡겼더니 굉장한 의욕을 보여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갑시다. 택시 타러 갑시다. 택시. 아우, 아우 덥네요. 야, 해가 뜨겁다. 이쪽으로 못 쳐다보겠어요. Buongiorno.
No, prego.
Maiorani. Maiorani? Right?
Maiona, Maiona.
뭐 부산은 막 비할 바도 못 됩니다. 예, 예. 부산에서 운전하는 거는 막 여기 나폴리에서 운전하는 거에 뭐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예, 뭐 죽이네. 예. 부산은 뭐 신호등 다 있지. 예. 나폴리는 신호등 없습니다. 오, 어이 뭐,
방금 우리 나 살아있는 블랙박스 될 뻔했어. 백 퍼센트 이건 아저씨 책임이다. <laughs> 맞지? 아니, 아, 오빠 방금 배를 스쳤어. <laughs> 배를 스쳤다고. 와, 오빠 너무 새로운 풍경.
예. 그러니까.
와, 너무 재밌다.
Thank you.
Yes, tell him. Okay, yeah.
Change, change. Four, five euro.
Ah, c'è basta, caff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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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케이.
<laughs> Let's go. Bye bye.
지도 안 봐도 돼? 멋있네. 하나, 둘, 셋. 준비, 원.
준비 완!
걸어서 십사 분?
어, 오늘 가이드는 저예요.
어, 진짜?
네.
오케이.
아니, 이게 뭐 Eat Pray Love가 아니라 Eat 오토바이 love예요.
네. 제가 느낀 걸로는 지금, 아, 더운 나라는 어딜 가나 비슷하구나.
왜 더운 날에 가면 오토바이가 급격히 많아지죠?
더우니까 오토바이를 타도 안 힘든 거야. 겨울에는 오토바이 타면 죽거든요. 추워갖고.
네.
여기가 마라도나 알아요? 아니?
아, 아, 엄청 유명한 음, 축구하는 사람.
음. 여기 팀에서 뛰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사람들한테는 거의 우리로 치면 박지성 같은, 손흥민 같은?
아, 그렇구나. 근데 도대체 저 뿔이 뭐길래 다들 또 디립다 저렇게 뿔을 팔까?
응, 그러니까 이게 상, 상징인 것 같아. 아, 이런 거 인서트 투성인데 제가 겁나서 소니캠을 못 가져왔습니다.
아니, 언제 건너야 되는 거야?
이거요? 이거 베트남처럼 건너면 될 것 같은데요?
완전 무법지대구만. 와, 너무 재밌다, 오빠, 여기.
왜냐, 내가 저 베트남 가봤잖아요.
네.
약간 이래요.
아,
<laughs> 진짜로. 이게 바로 정열의 이탈리아구나. 야, 여기는 진짜 느낌 다르다.
오늘 빠빠도 먹을래, 꼭.
빠빠, 오케이.
여기는요, 나폴리 대성당이에요.
아, 진짜요?
되게 힙하다.
어.
이래도 되는 거야?
아이고. <laughs> 나폴리 대성당 하면서 나, 내 얼굴을 찍고 있었어.
어.
나폴리.
우와.
나폴리 대성당.
너무 멋있어.
와, 어.
피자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나폴리 고추인가?
아, 그런가 보다. 유명한가 봐.
나폴리 고추가 유명한가 봐.
아, 그러게.
어, I love 나폴리 팬츠다. 팬, 팬티다, 팬티.
어디? <laughs> 웃기다.
근데 생각보다 동양인이 없어요.
그 피자집에 다 몰려있을 수도 있어.
<laughs> 아, 맞네.
우리 동양인들은 강하다.
어.
아니, 근데 여기 너무 멋지다, 거리가.
음.
이래서 다들 나폴리에 꼭 와야 된다고 하는구나.
어. 오빠야, 쫄았지? 예.
어?
어?
어, 또 주황불이야, 바로?
어, 뭐야.
뭐 이래?
뛰라는 건가?
아, 주황불이 가도 되는 건가 봐. 빨강불은 안 되고.
어.
오빠 초록불이 일 초야, 일 초.
그러네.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마르게리타.
음.
Ciao.
이렇게 있다. 칠 유로. 싸, 싼 거 같아.
매출이 사실 만 이백 원?
어.
피자 두 판? 그래, 피자 두 판 가자.
아, 잠깐.
나폴리니까 피자 두 판.
고!
오케이. <laughs>
이거 우리 샐러드 이런 거 하나 먹어보자.
시켜?
여기는 나폴리의 삼 대 피자집까지는 아닌데 현지인 강추.
응. 어, 마르게리타 with bufala and this one and purple salad, purple octopus, octopus.
This one, this one, and 뽀뽀 샐러드. 뽀뽀?
Can I fill them in?
Sì, prego, prego.
Okay.
Yeah, please.
<laughs> Ciao.
Ciao.
와. 음.
오빠 현지인들은 다 가방 바닥에 내려놓는데?
<laughs> 현지인들 거 훔치면 겨, 경찰서 가니까.
우리는 국보급으로 지금 아무것도 안 든, 거의 아무것도 안 든 가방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어. 우리는 경찰서 가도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나폴리 명언 중에 팔은 안으로 굽는 도가 있어요. 이동하느라 한 끼를 건너뛰었죠? 근데 이렇게 한 끼를 건너뛰는 게 되게 우리한테 필요했었어, 그죠? Oh my god. <laughs> 어, 역시 축구에 <laughs> 나폴리에 와서 레몬을 그냥 바로 강슛을 날려버렸습니다.
손가락 축구? 음, 음,
맛있어? 어, 맛있게. 음,
정말 맛있다.
문어 향이 확 올라오네. 아, 근데 빵에는 소스가 없어요.
어, 좀 안이 촉촉하다.
음. 십 년 살아야 돼. 담페초에서 사는 게 좋아? 나폴리에서 사는 게 좋아?
너무 고민돼요. 나폴리. 오빠는?
난 담페초.
왜?
나는 좀 한적한 거 좋아하잖아.
음. 음.
Pizza scarpona. Grazie. Ok.
I'm so happy.
Pizza bufala. <laughs> Thank you. Okay.
음.
Thank you. 크기 보소.
우와.
음.
와, 진짜 맛있다.
우와. 마르게리타 가져가세요. 리플레이 러브에서도 나폴리 왔어요? 음.
음.
진짜 안 짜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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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음.
음.
음. 근데 염도가 코르티나가 훨씬 짜네. 여기는 안 짜.
음.
생각보다.
음.
음.
도우가 진짜 얇아.
맞아. 그것은 반죽을 허투루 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음.
어, 근데 막 이렇게 뭐 소스 같은 건 없구나.
디핑 소스?
음.
혹시 미스터 피자 그리우세요? 음.
이게 나폴리의 맛이고. 음.
음. 와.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아모레라고 적혀 있어.
아모레 파티. 나폴리 사람들에게서 그게 있네.
뭐?
인생을 즐기는 그 vibe가 있네.
그런 걸 언제 느꼈어요? 지금. <laughs> 뒤에 있는 친구분이 음식을 각자 하나씩 시켜서 먹고 있는데 절대로 먹을 거 맛도 보지 않아요.
쉐어하지 어.
정말 신기하다.
이게 그 문화라고 들었는데? 흑사병 문화? 유럽에서는 그냥 쉐어하면 다 죽잖아요, 걸려서.
음.
근데 그게 좀, 그게 좀 깔끔해 보이긴 하다, 그죠?
음.
이게 왔다 갔다 안 하고 막.
음.
아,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 되게 거칠, 거칠 것 같다. 덥고, 좁고, 혼잡하고.
혼잡하잖아. 음. 돌로미티에서는 빵소리 듣는 게 진짜 어려운데 지금 여기서 멀리서도 빵소리가 막 들려.
자, 여러분, 맥주 두 잔 먹고 나폴리에서 시비 거는 한국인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시비 걸 거야? Do you know 비티에스? Do you know Parasite?
그냥 김치.
It's me!
I'm 봉준호. 자, 지금 나폴리 최고의 빌런. <laughs> 나폴리.
꼬다리 빌런.
<laughs> 미안하다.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어야 돼요.
나폴리 최고의.
외국인이라도 인정할 수 없습니다. 했을 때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초범이니 봐주십시오.
엄마. 여기서 밟히면 한의원도 없고 큰일 납니다.
밟히면 죽음뿐. 나리 언니가 생각나는 단어입니다.
<laughs>
나리 언니 저거 좋을 것 같지 않아? 와, 저 그래피티하고 성인.
Electric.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iao.
My major is sculpture.
Oh, sculpture. Yeah.
Ah, you, your mater.
아, yeah.
We are from South Korea.
Francisco.
Francisco.
Scusami, because...
My name is Jean.
Uh,
와, 진짜 멋있다. 와.
Here.
오, 오.
Oh. I will follow you.
Francisco, eh.
I will follow you.
Ciao ragazzi.
Ciao. 여기 약간 센터. 우와. 파파?
어.
저거 먹을까요 지금? 어, Baba medio one please.
Papà medio.
Baba medio.
It's original.
Questo qua, rum.
Graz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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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접숴보세요.
음.
마이크 같은, 오! 완전 내 스타일.
부드럽지? 응.
완전 그냥 부드러운 빵.
응.
아, 부드러운 빵 좋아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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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에 취해. 술에 취해. 몹쓸, 몹쓸 치즈에 취해. 아이고, 배야. 야, 원래 밥 먹자마자 약을 먹어야 되는데, 어, 배 아파서 깜짝 놀랐죠, 제가. 진솔아, 숙소 어디야?
신부
<laughs>
부인을 두고 냅다 주랭랑 치죠.
아니, 철문이 밤 되니까 닫혀있더라고요. 레미제라블 장발장이 느꼈던 신분의 벽같이 두텁더라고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그런. 하지만 제가 또 과민성 대장금 한 육 년 차 아닙니까?
전, 전 세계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여.
예. 피자 먹고 약을
바로 먹어라.
먹, 꼭 먹으셔야 됩니다.
이제 좀 쉽시다.
갑시다.